안녕하세요, 시우입니다. 오늘 읽을 책은 주통촌 여인과 산상왕입니다. 고국 천황이 아들을 두지 못하고 세상을 떠나자 왕의 동생이 왕위에 이었지요. 그가 바로 고구려 제십 대 왕인 산상왕이었어요. 산상왕도 왕위에 오른 지 칠 년이 지났건만 뒤를 잇을 아들이 생기지 않았어요. 왕은 큰 강과 높은 산을 찾아가 기도를 올렸어요. 하느님, 부디 저에게 한 아들을 내려주소서. 며칠 후 꿈에서 산신령이 나타났어요. 두 번째 부인한테서 아들을 낳을 테니 걱정하지 마라. 잠에서 깬 왕은 고개를 갸우뚱했어요. 왕은 두 번째 부인이 없었거든요. 왕은 신하들을 불러낸 뒤 꿈 이야기를 들려주고 의견을 물었어요. 신하들이 역시 어리둥절할 뿐이었지요. 그때 한 신하가 말했어요. 지금이라도 두 번째 부인을 맞이하시면 어떻겠습니까? 몇몇 신하는 그 말에 찬성했어요. 그러나 재상 을파소가 반대했어요. 하늘이 그렇게 말씀하셨다면 기다리시는 편이 좋겠습니다. 왕은 을파소의 말대로 기다려보기로 했어요. 그로부터 오 년이 지난 어느 날 궁궐에서는 큰 행사가 있었어요. 하늘에 제사를 지내며 나라의 평화를 지-, 기원하는 교체, 교제였지요. 제사를 지내려고 돼지를 제단으로 옮기려는 순간 돼지가 솜살같이 달아났어요. 무엇들 하느냐? 얼른 돼지를 잡아라! 돼지가 산으로 달아난다! 어서 잡아라! 모두가 허둥지둥 돼지를 쫓아갔어요. 일단 여기 마치고 돼지는 주통촌 촌 마을까지 도망갔어요. 무슨 돼지가 이렇게 빠르다. 거참 별일일세. 그때 스무 살쯤 되어 보이는 처녀가 나타났어요. 처녀는 빙그레 웃으며 잽싸게 돼지를 잡았어요. 신기하게도 처녀에게는 붙어, 붙잡힌 돼지는 꼼짝도 하지 못했어요. 어찌 저런 가냘픈 여인이 돼지를 잡지? 참으로 기이한 일일세. 사람들은 처녀 덕분에 무사히 제사를 지낼 수 있었어요. 이 신기한 이야기는 금세 왕의 귀에 들어갔어요. 왕은 참으로 해괴한 일이라고 생각했죠. 남자들도 잡지 못한 돼지를 가냘픈 처녀가 잡았다니 말이에요. 이 일에 하늘의 뜻이 있을지 모르겠구나.
왕은 자꾸만 그런 생각이 들어서 처녀를 꼭 한번 만나보고 싶었어요. 왕은 평범한 백성처럼 꾸미고 궁궐을 빠져나왔어요. 처녀의 집을 확인한 왕은 만나고 싶다는 듯 전했지요. 그러자 처녀가 공주에 말했어요. 어찌 임금님의 청을 거절하겠습니까? 다만 나중에 제가 아들을 낳은 뒤에 내치지 마십시오. 그의 청을 꼭 들어주겠느나. 산상왕은 그곳에서 하룻밤을 보냈어요. 왕이 주통촌에 다녀갔다는 소문을 왕비에게 들었어요. 왕비는 샘이 나서 펄쩍펄쩍 뛰었어요. 처녀가 아들이라도 낳게 하면 되면 앞날이 걱정스러웠어요. 왕비는 불안해서 견딜 수 없었어요. 왕비는 곧 병사들을 불러 무서운 명령을 내렸어요. 당장 주통촌으로 달려가 그 처녀를 없애도록 해라. 예. <laughs> 예라는 말은 없었어요. 병사들이 주통촌을 내달았어요. 병사 하나가 처녀의 목에 시커먼 칼날을 거뒀어요. 잠깐 멈추어라. 처녀의 위엄 있는 목소리에 칼을 든 병사의 손이 움찔했어요. 지금 내 뱃속에는 임금님의 아기가 자라고 있다. 내 몸 하나는 죽을 것은 어쩔 수 없지만 임금님의 아이를 죽인 책임이 너희들이 져야 할 것이다. 처녀는 겁도 내지 않고 아주 당당했어요. 병사는 깜짝 놀라 안절부절했어요. 칼을 빼들었던 병사는 칼을 거두고 그 자리를 떠났어요. 왕비는 불같이 화가 나서 길길이 뛰었어요. 그깟 처녀 하나를 없애지 못했냔 말이냐. 임금님의 아이를 가졌다고 해서 함부로 해칠 수 없었습니다. 왕비는 주통촌 처녀를 죽이려고 호시탐탐 노렸지만 뻔뻔히 실패하고 말았어요. 얼마 후 왕이 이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왕은 급히 처녀의 집으로 찾아갔어요. 뱃속에 있는 아이의 누구의, 누구의 자식이니? 당연히 임금님의 자식입니다. 산신왕은 뛸 듯이 기뻐했어요. 그 자리에 처녀에게 후한 선물을 내리고 궁궐로 내려갔지요. 산신왕은 즉시 왕비를 불렀어요. 왕비는 표정이 굳은 채 아무 말이 없었어요. 주통은 여자 여인이 내 자식을 가졌다고 하오. 지금 나라에서는 왕위를 잇을 아들이 필요하오. 그 여인이 아들을 낳아준다면 이는 나라를 위해 대단히 좋은 일이오. 왕의 말을 듣고 왕비는 모든 것을 포기했어요.
그래, 그해 가을 주동, 주통촌의 여인은 건강한 사내아이를 낳았어요. 한, 산상왕은 기뻐서 어쩔 줄 몰랐어요. 이 아이는 하늘이 내게, 내게 주신 선물이다. 산상왕은 아이의 이름을 교체라고 지었어요. 교체에 쓰이는 돼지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주통촌 여인을 두 번째 부인으로 삼았어요. 교체는 나중에 태자가 되어 왕위에 올랐어요. 그게 바로, 그가 바로 고구려 제십일 대 돈청왕이란다. 끝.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안녕.